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최광석 변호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세입자 갱신요구권 이야기입니다. 세입자 갱신요구권을 무마시키는 이사비 지급 관행, 확산되는 이유는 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입자 갱신요구권 행사가 가능한 이런 상황에서 세입자가 갱신요구권을 포기하는 대신에 그 세입자에게 이사비라는 명목으로 돈을 지급하고 빨리 명도하게 하는 이런 현상이 요즘 좀 늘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최근 들어서 이런 현상을 더욱 자주 접하고 있는데요. 입법 초기에 비해서 이런 현상이 확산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는 한 두 가지 정도로 해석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 갱신요구권 제도가 신설이 되어서 2020년 7월 시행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26년 1월 그 현재 시점 기준으로 보면은 한 5년 정도의 그 시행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이 갱신요구권이라고 하는 권리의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냐라고 하는 부분이 판결을 통해서 확인되면서 갱신 없이 조기 명도하기 위해서 이사비 명목으로 일정한 금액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행 초기에는 이런 다툼이 많았던 이런 부분들이 판결을 통해서 정리가 되면서 시간 걸리는 재판 대신에 합리적인 선에서 금전적인 합의를 선택하는 경향이 늘고 있는 듯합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아파트에 대한 토지거래 허가제 영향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기준으로 해서 국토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관련 업무 처리 기준이라는 그런 규정에 따르면은 아파트 취득한 후에 원칙적으로 4개월 이내 실사용, 다시 말하면 거주가 가능한지를 기준으로 허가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4개월 이내에 빨리 세입자 명도해야 하는 필요성이 다른 경우에 비해서 훨씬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세입자 명도비 부담을 그러면 매도자가 할지 또는 아파트를 사는 매수자가 할지는 이런 상황에 따라서 결정될지언정 이사비 지급으로 세입자 명도가 전제가 되지 않으면 원하는 아파트를 사고 파는 것이 불가할 수 있기 때문에, 불가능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이사비 지급에 보다 적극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확대될수록 이런 현상 역시 더 흔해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합의는 적법한 것일까요? 주택임대차보호법 6조의 3이 계약갱신 요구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6조의 3, 6항에 보시면 5항에 따른 손해배상액은 거절 당시 당사자 간에 손해배상액의 예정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 다음 각 호의 금액 중 큰 금액으로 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을 뜯어보면은 갱신요구권을 포기하는 것에 대한 대가를 지급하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하는 전제로 입법되었다는 점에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갱신요구 거절 시점에서의 금액 합의는 불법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만 갱신요구권을 포기하는 대가로 일정 금액을 지급한다라고 하는 이런 취지 합의를 임대차 계약 체결하면서 그 시점에 미리 정하는 것은 문제 소지가 좀 있습니다. 위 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은 손해배상액은 이런 합의가 거절 당시에 이루어지는 것을 전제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갱신요구권 포기에 따른 배상 합의 시점이 갱신요구 거절 당시일 것으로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때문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입법 취지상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에 미리 계약 갱신 요건을 포기하는 대가로 배상 합의하는 것은 세입자 권리를 침해할 우려가 크다, 이렇게 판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사합니다.